끊었습니다. 즐겨하던 담배도 끊고, 제대로 칠 수 있으나 몸이 아주 둔해서 칠 수 있을는지 모르겠습니다.
Good shot.
샷에 대한 골프의 함수를 김학서 프로와 함께 풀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우리가 왼쪽 벽을 쌓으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왼쪽 벽을 만들라는 거죠. 근데 이 왼쪽 벽을 만들기 위해서는 그 이유가 허리라든가 무릎이 빠져나가는, 예를 들어서 허리가 밀려간다든가 무릎이 밀려간다든가 아니면 힙이 돌아가다든가, 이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왼쪽 벽을 만들라는 겁니다. 근데 그 방법에 있어서 체중이 너무 뒤꿈치를 가면서 만들게 되면 역시 왼쪽 힙이 빠지게 되는 거죠. 이런 형태가 되고, 또 반대로 그 왼쪽 힙을 빼지 않고 벽을 만들기 위해서 왼쪽 발 좌측에다 중심을 두게 되면 또 허리가 밀려가는 형상이 됩니다. 이렇게 그 왼쪽 벽을 만들기가 어렵게 되는 것이죠.
왼 사이드 벽을 만들어 주라고 이제 물론 이제 장타를 내기 위한 비법으로 여러 가지 이제 레슨을 이제 요구하는데요.
네.
지금 말씀하신 대로 이제 몸이 이제 뒤로 빠진다, 뒤꿈치에 체중을 뒀을 적에 빠진다거나, 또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너무 이쪽으로 밀다 보면 푸시가 된다는 얘기 말씀이신데, 그렇게 되면 물론 일단 거리는 안 할 것 같은데 볼의 구질은 어떻게 나타납니까?
네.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이제 힙이 왼쪽으로 빠지게 되면 상체, 오른쪽 어깨가 엎어 들어가게 되니까 그게 속개볼 아니면 아주 왼쪽으로 가는 그런 볼을 치게 되죠.
빠졌을 경우에는, 예. 깎게 막, 예, 예.
두 가지 볼이 나옵니다.
그렇게, 예.
그러니까 네, 아주 슬라이스 볼 아니면 아주 말려버리는 그런 형상이 되고 거리가 나질 않지요.
아주 슬라이스 볼 아니면은 이제 아예 말리는, 예, 예, 예. 그렇겠군요. 예.
네.
또 푸시가 되면은, 예.
이제 푸시에도 밀려가는 공이 나오죠. 공이 높이 뜬다든가 아니면 방향보다 그 목표선보다 바깥으로 가는 공이 많이 나오게 됩니다.
예. 아주 거리는 형편없겠군요. 그렇게 되면, 예.
그렇죠, 네.
그걸 방지하려면 이제 중요한 포인트가 돼야 될 것 같은데.
네, 그래서 이제 제일 중요한 것이 그러니까 이와 같이 왼쪽 벽을 만들기 위해서는 왼쪽 발바닥 앞쪽이 중요한데, 자, 여기서 흔히 체중을 중심을 뒤로 두고 벽을 쌓는 것이 아니고 체중을 이 앞꿈치 쪽, 왼발 앞꿈치 쪽에다 놓고 딛고서 앞으로 걸어가는 형상이 돼야 됩니다. 이렇게 됐을 때 밀려가는, 빠지는 모양이 안 나오게 되는 거죠. 즉 무슨 얘기냐면 앞쪽에다가 왼발 앞쪽에 중심을 두고 볼을 맞춰주게 되면 자연적으로 벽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이렇게 그 하나의 그 생각만 가지고도 왼쪽 벽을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예, 그렇군요.
네.
지난번 언제 시간에 우리 김프로님께서 임팩트 순간은 볼 앞꿈치로 맞고 임팩트 후에는 볼 뒤꿈치로 가져가라.
네.
이제 이런 이제 주문인데 결국에는 임팩트 순간에 어드레스 때는 어떻습니까?
그렇죠, 네. 네.
어드레스 때도 약간 체중을 앞쪽으로
근데 어떤 중심이 이제 아니죠. 앞쪽에 있는 것이 아니라 가운데로 두고 모아줘야 되겠죠.
가운데로 두고, 예.
네.
그러다가 이제 임팩트 순간에 이제 체중을 앞쪽으로 둔다는 느낌으로 임팩트를,
그렇죠. 근데 이것은 이제 벽을 만들기 위해서는 앞쪽으로 둔다기보다도 왼발, 네, 왼발 끝으로 오는 형상이 돼야만이, 자, 지금 얘기해서 이것이 왼쪽 뒤꿈치가 되면 앞이 들려버리거든요.
예, 발끝에, 왼발 끝에, 예. 그렇죠.
네, 이렇게 되면 역시 또 빠지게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아, 예, 알겠.
아, 근데 그게 이제 방지하려고 또 밀어주게 되면 또 푸시가 되니까 앞꿈치에다 두라는 거죠.
예.
그러면 자연적으로 벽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예, 그렇군요.
자, 제가 이제 그렇게 그 앞꿈치에다가 중심을 두고 볼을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자, 먼저 벽을 쌓기 위해서는, 벽을 만들기 위해서는 왼쪽 앞꿈치에다가 힘을 주는 겁니다. 자, 볼이 맞는 순간에 앞꿈치로 이렇게 가지게 되면 정확한 벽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중심을 가운데로 놓습니다. 이때 볼이 맞을 때 백스윙에서 임팩트 순간에 앞꿈치로 와주는 겁니다. 이렇게 와주게 되면 앞으로 걸어가는 형상이 되는데, 이렇게 됐을 때 왼쪽 벽이 자연스럽게 만들어져서 힙이 빠진다든가 무릎이 밀려가는 것을 방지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거기서 왼쪽에 중심이 가는, 왼쪽이 벽이 만들어지는, 이렇게 됐을 때 장타가 나는 것을 제가 다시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왼쪽이 앞꿈치로 힘이 오는 겁니다.
아, 유명한 게리 플레이어 선수가 나이가 들어서는 그 체중 이동 겸 왼사이드 벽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치고 난 다음에 오른발을 아예 나이 들어서는 옮겨놓는 동작을 취하지 않습니까?
네. 네.
바로 이제 지금 김프로님의 그 내용과 일치하는 면이 아닌가 싶은데요.
네. 네.
오늘 요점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네.
아, 대개 지금 여러분들이 골프 스윙에 있어서 장타를 내기 위해서 왼사이드 벽을 만들어주라는 얘기를 수없이 들었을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어떻게 해서 막연하게 만들어주라는 얘기가 아니고 우리 김프로님께서는 그 한 점 왼사이드 벽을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임팩트 때에 왼쪽 발꿈치 끝에다가 체중을 모은다는 느낌으로 임팩트를 맞아주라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네.
그럼 모든 게 자연적으로 해결된다는 말씀이신데 굉장히 간단하면서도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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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여러분들 이렇게 하면 아주 아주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은데.
아, 그러면요. 장타를 치실 겁니다.
예.
네.
예, 그럼 이번에는 아마추어 한 분을 모셔서 실전 레슨을 가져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아, 오늘 모실 손님은 이주명 씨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아유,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김 얼마나 되십니까?
반갑습니다.
구력이 한 2년 정도 되고 있습니다.
2년 정도, 아주 젊으신데 2년 정도 되면 아주 잘 치실 것 같은데요. 체격도 아주 좋으시고.
아, 예. 아직 문제점이 많습니다.
문제점, 제일 큰 문제점이 뭡니까? 주로?
이 드라이버에서 하는 날은 슬라이스가 굉장히 많이 걸리는 편이죠.
예, 오늘 제 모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골프가 자신감이 생겼다가 이게 안 되고 생겼다가 안 되고 탁 번복하는데 오늘 김프로님한테 한 수 배우시죠.
네. 그래요.
예, 예.
어느 분이든 다 마찬가지겠지만은 잘 될 땐 다 잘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어떤 점이 그렇게 안 되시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죠.
예.
네네. 금방 말씀하신 대로 <laughs> 역시 슬라이스가 나는데 어드레스 한번 취해보세요. 제일 문제되는 것이 백스윙이라든가 맞히는 건 다 괜찮은데 맞히는 그 순간부터가 이 왼팔 일이 나빠요. 그러니까 자, 여기서 맞추고 나가는 것까지도 그렇게 크게 나쁘게 안 보이거든요. 근데 그 다음부터 왼손을 너무 잡아당기는 형상을 하거든요. 이렇게. 예, 많이 그 왼손을 많이 이렇게 젖히는 형상이 되죠. 이렇게 되면 이제 팔로스루가 없어요. 그러니까 방향을 제시해 줄 수 있는 목표의 그 팔이 없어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디를 취해보세요. 자, 맞으면서 왼팔이 좀 더 몸에 더 이렇게 남아있는 그런 상태가 돼야 되는데 맞으면서 바로 이렇게 잡아당겨 주거든요. 네, 이렇게 넘어가는 거죠. 이렇게 잡아당기면서 넘어가죠. 그래서 오른쪽을 많이 따라가게 해주고 있거든요. 이것이 너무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잡아당기는 그런 스윙을 하게 되기 때문에 슬라이스가 생기는 것이고, 또 하나는 아마 멀리 또 안 갈 거예요.
거리가
예, 갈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몸에서 이 팔이 떨어져 돌아가기 때문에 이 팔로스루가 없어요. 던져주는 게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 방법은 어디서 취해보세요. 자, 여기서 오른쪽이 따라가려고 그러지 말고 이 상태에서 수평에서 채를 한번 던져보세요. 네. 아니, 쫓아가지 말고. 자, 어깨가 쫓아가지 말고 수평에서, 자, 이 모양이 되죠. 이렇게 롤링을 하지 말고요. 그냥 이렇게 그냥 바로, 바로 해주면 되죠. 손을 이렇게 롤링을 시키지 말고요. 네, 릴리즈만 해주면 되죠. 여기서 그냥 가지기만 하면 되는 거죠. 왜냐면 이것을 롤링을 하게 되니까 그것을 반감적으로 이 손이 잡아당기니까. 자, 어디로 취해보세요. 자, 여기서 수평에서 뻗어보세요. 두 양팔을. 아니, 돌리지 말고. 네, 릴리즈만 하세요. 그냥 가기만 하세요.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그냥 가주기만. 네. 요 모양이 지금 부족한 겁니다. 요 모양이 부족하거든요. 그러니까 오른쪽에 빨리 가면서 왼쪽에 빨리 잡아당기는 그런 스윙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방법은 여기서 저 몸을 수평으로 두고 양팔을 이렇게 던져주는 그 연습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손을 돌리는 것이 아니고, 자, 볼을 맞히고 보고 있는 거죠. 이렇게 양팔이요. 몸에서. 네, 그 연습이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다른 거는 뭐 백스윙이라든가 이런 거 다 좋은데 꼭 맞히는 순간이 나빠요. 예, 그렇죠. 네, 더 이렇게 오른쪽은 워낙 많이 쫓아갔던 습관이 있기 때문에 힘들 거예요. 그러니까 연습을 지금 당장은 어렵지만은, 자, 이 상태에서 뻗어보세요. 양팔을. 아니, 돌리지 말고. 네. 예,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그렇게 그 나쁜 게 된 거죠.
습관이 너무 많이 돼갖고.
그러니까 지금의 원인을 알았으니까 여기서 그대로 가는 겁니다. 이렇게 팔로스루라는 게 그냥 가는 거니까. 자, 이렇게 가주면서 이게 좀 수평이 되도록 이렇게. 빨리 이렇게 보지 말고요. 이 보는 것만큼 왼손이 떨어져서 잡아당겨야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 상태라서 한번 쳐보세요.
예.
자, 그러니까 저 피니시는 뭐 안 해도 되니까, 네, 그 상태로 양팔을 그냥 뻗어만 주는 겁니다. 몸 앞에서. 그대로 뻗어만 주세요. 네, 그렇게 되면 공이 어떻게 들어오게 되죠?
예, 예.
네, 그러니까 아까는 볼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갔지만 지금은 왼쪽으로 바로 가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만큼 이 몸 앞에서 맞질 않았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피니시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네, 이 몸 앞에서 수평해서 몸이 돌아가지 않는 상태, 그러니까 오른쪽이 쫓아가지 않는 상태에서 뻗어주는 이 연습을 좀 하셔야 돼요. 그래야 왼쪽이 여기 왼쪽 앞에 있으면서 맞을 수가 있거든요. 네, 한번 다시 한번 해보세요. 자, 어깨가 안 쫓아가는 겁니다. 그 상태에서 맞춰주는 거죠. 네, 그렇게 돼야 됩니다. 아, 지금 좋았어요. 그러니까 그 연습을 자꾸 해야 됩니다. 반복적으로.
예, 아, 저도 개인적으로 말이죠.
네.
저도 개인적으로 지금 그 나쁜 버릇이 있어요. 그래서 좀 밀려 맞는다 할까요? 좀 이 끊어치는 느낌이 안 들고 계속 이 어깨가 딸려 나가면서 좀 문지러지는 느낌이 되거든요. 그래서 슬라이스도 나고 이런데.
이제 오른쪽이 너무 빨리 쫓아가게 되면 왼쪽이 잡아당기게 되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계속 치다 보면은 공은 조금 거리를 내려고 힘 좀 치면은 뒤로 치고 난 뒤에 피니시 정지가 안 되고 뒤로
예.
네, 중심을 못 잡는 거죠.
물러나는, 예, 예, 뒤로 물러나고, 예, 그런,
네, 그러니까 연습을 여기서 오른쪽이 빨리 쫓아가는 것이 아니고 수평으로 있으면서 팔이 뻗어지는 그 연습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하셔야 돼요, 그렇게.
아, 그걸 <laughs> 연습을 많이 해야 되겠네요.
네, 그러면은 팔로스루가 자연적으로 생기면서, 네.
우리 김프로님 레슨이 항상 그렇습니다.
<laughs>
피니시가 안 되면은 시작을 항상 고치게 되면 자연적으로 그 수술이 되거든요.
그렇죠.
대개 보면은 어떤 문제점에 시작을 고쳐줌으로 해서, 간단하게 고쳐줌으로 해서 나중에 그 어려운 복잡한 문제가 해결되는 경우가 아주 많이 저도 배우고 있는데, 바로 이제 임팩트 때
네. 네, 네.
예.
그런 자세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유, 여지껏 몰랐던 아주
그렇죠.
<laughs>
제 단점을 제대로 오늘 알게 됐습니다.
<laughs>
네.
네네. 그러니까 이제 연습할 때 항상 몸이 이렇게 수평으로 유지해서 이렇게 뻗어주는 그 연습을 자꾸 해주면은 이 왼팔은 제 위치를 찾거든요.
예,
근데 여기서 맞으면서 오른쪽 쫓아가주니까 왼팔이 갈 데가 없으니까 잡아당길 수밖에 없죠.
예.
네, 그러니까 맞을 때부터 고쳐주게 되면은 아마 좋은 스윙이 될 겁니다.
아, 예.
네.